안녕하세요. 만호방입니다. 오늘은 전시장에 나와서 영상을 올립니다. 약간 잡음이 있어도 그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. 현재 화랑 여섯 촉의 꽃이 일경, 길이는 십이, 오에 이십칠, 잎폭은 일 점 영, 가격은 사십오만 원입니다. 아주 꽃은 한 개 있지만 색감도 다 진 후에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또 홍색으로, 진한 홍색으로 있습니다. 화랑은 대한민국 명품대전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경력도 있으며 무수한 수상 경력이 아주 많은 난입니다. 현재 작은 뒤에 두 촉은 약간 약하지만 전진촉 세 촉으로는 최상작의 난입니다. 아주 자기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. 어, 어. 또 이렇게 그러니까 종자로 하나 꽃을 확인하시고 배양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작은 최상작의 전진 세 촉, 네 촉은 자기 좋고 뒤에 두 촉은 약간 뿌리가 잎이 잘라진 현상이 있습니다. 그럼 앞으로 올해 또 신화가 한 두 개 나오면서 꽃도 한 세 개 정도 나오면 내년 작품 전시에 출품하셔도 괜찮을 수 있는 아주 난입니다. 앞에 뒤에 촉, 두 촉입니다. 오늘도 만호방을 구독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